안녕하세요. 코딩 스타트의 머털쌤입니다. 이번에는 교재 기본 삼십칠 번 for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해하기, 여기 for부터 이해하고 넘어가는 걸로 이해하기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for문이 뭐냐면요, 반복을 위한 건데요. 반복을 하기 위한 게 뭐냐라고 또 물어본다면 이렇게 대답해 드릴 수 있죠. repeat은 반복이지요. 그런데 repeat과는 좀 다른 반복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한번 반복을 한번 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반복 이렇게 가능했었습니다. 어, 모드에서 repeat 열면 여기에다가 내가 반복해야 할 명령어를 넣었었지요. move 세 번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죠? 이렇게만 하고 실행 이렇게 됐습니다. 음, 이런 식으로 했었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도 했었죠. 함수로 이런 것도 만들었습니다. 사용자 정의 함수를 이용해서 함수에서 가 앞으로 이동 이렇게 하고 내가 여기에다가 예를 들어서 get random을 넣었다. get random a는 a는 일부터 삼까지, 그리고 여기다가 이 repeat을 넣었죠. 컨트롤 C, 컨트롤 X, 컨트롤 V 하고 여기에다가 A 하고 여기에다가 내가 앞으로 이동 이런 것도 했었습니다. 여기에서 모두 명령에, 여기에서 사용자 명령에 가면 앞으로 이동 해서 실행을 하면 랜덤하게 이렇게 이동하는 것도 있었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이게 얘는 이것을 반복하는 거고, 다음에 얘를 반복하기, 얘를 실행하면 얘가 반복되는 거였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하는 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또 반복하기 위해서 repeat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었죠. 이것을 하기 위해서 큰 따옴표 명령어 블럭 앞으로 이동 몇 번, 세 번, 뭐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었죠. 그죠? 그래서 실행하면 짠짠 짠짠 계속 가는데 이게 지금 몇 번 몇 번 몇 나온지 모르니까 여기다가 우리가 색깔을 한번 칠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은 자기가 간 만큼 색깔을 칠하고 또 가겠죠. 네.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세 칸이 나왔고 두 칸, 이가 나오고 다시 삼이 나왔다. 이렇게 알 수도 있겠죠. 자, 이런 명령들을 반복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의 명령어를 만들고 다시 그 명령어를 반복하는 repeat 이런 걸 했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초급 단계의 repeat이고요. 어, C나 다른 곳에서는 이게 없어요. 이렇게 교육용 어, 어, 교육용 명령, 교육용 프로그램에서는 이런 게 있는데 C나 이런 거에서는 이게 없어요. 그래서 이것을 어, 이제 오늘 배우게 되는 for문에 이제 적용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or문이 뭐냐면요, 이거였습니다. 여기 for라고 나오죠. 여기 시작값, 다음에 조건식, 다음에 증감, 증감값. 이게 증가하거나 감소하는 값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 내가 move를 적었어요. move를 했는데 시작값은 뭔가를 증가시키면서 해야 돼서요. 예를 들면 이렇게 여기 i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었어요. 예를 들어서 i는 우리는 일부터 시작했다 라고 하면 i에다 일을 넣겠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i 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처음 시작값이니까 i는 일 이렇게 하겠습니다. 얘가 얘 이대로 들어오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거는 그럼 필요 있다 없다? 없다. 그리고 조건, 내가 오보다 작을 때까지, i가 오보다 작거나 같을 때까지 반복하겠다. 무엇을? 얘를. 그럴 때 이 숫자가 일, 이, 삼, 사, 오라고 할 수도 있고요. 일, 삼, 오, 칠, 구 이렇게 반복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일씩 증가시켜라 라고 해서 i는 i 플러스 일이라고 적겠습니다. 자, 그럼 이게 기본 형식이에요. 박형식이 말고요. 잘 보세요. 자, 여기에서 보시면 여기가 뭐라고 그랬다? 시작값. 여기가 뭐라고 했다고요? 조건식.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조건식. 여기는 뭐 했어요? 증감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시작값은 일이에요. 조건식이 뭐예요? 우리 if에서 배웠죠. if 하기를 i가 오보다 작거나 같으면 여기를 해라, 이런 거 배웠었잖아요. 그래서 이 조건식이면 여기 괄호가 있는 여기를 실행해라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증감은 뭐예요? i는 i 플러스 일이죠. i가 지금 현재 일이니까 일에다 일을 더하면 이, 이에다 일을 더하면 삼, 삼에다 일을 더하면 사, 사에다 일을 더하면 오, 오에다 일을 더하면 육. 어디까지 하겠습니까? 오까지만 하고 육 되면 안 하겠죠. 왜? 크거나 같을 때까지만 해라 라고 했으니까. 이해가 되시죠? 네. 그래서 요렇게 실행되는 것을 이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실행 버튼을 누르면 짠짠짠 이동하죠. 보입니까? 예. 이렇게 몇 번 이동했냐면요. 여기서부터 여기서 이동한 거 한번 볼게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동했죠. 그래서 이 move를 몇 번 이동했다? 다섯 번 실행했다. repeat으로 다섯 번 실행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럼 선생님, repeat으로 이용하는 걸 하지 왜 이걸 굳이 for문으로 뭐 이 시작값, 조건식 뭐 이런 걸 해서 이렇게 복잡하게 하나요? 이런 것도 알 수 있으니까 그런 거죠. 자, 여기에다가 추가로 명, 프로그램을 하나 더 코드를 더 넣어 볼게요. 어떤 게 되냐면요. 이런 것이 되면 이제 여러분들이 아, 이렇게 할 거예요. 다음에 내가 A는 A는 A 플러스 I라는 걸 한번 넣어 볼게요. I. 자, 이거는 뭐냐면요. A에다가 제가 처음에 영 넣을게요. A는 영. 그러면 이거를 계산을 해보면 이렇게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보세요. 자, 여기서 A는 지금 영이죠. 그런데 I는 얼마예요? 일이에요. 여기까지 내려오면. 그죠? 그래서 요거 한 칸 앞으로 가고 이걸 실행하겠죠. 그래서 한 칸 앞으로 가고, 그죠? 한 칸 앞으로 가고 이걸 실행하면 A는 영에다가, 아니다. 요거 이렇게 할게요. 영에다가 일을 더했어요. 그러면 얼마예요? 영에다가 일을 더하면 영에다가 일을 더하면 일이죠. 그럼 A는 지금 얼마가 돼 있다? 일이 돼 있어요. 그리고 또 다시 돌아가요. 요렇게. 지금 여기에서 여기를 반복하는 거죠. 그래서 돌아갔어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오라, 돌아가니까 i는 일이 되죠. 일에다가 일을 더하래요. 그럼 i는 얼마가 돼요? 이가 돼요. 이가 됩니까? 이가 됐어요. 이는 오보다 어때요? 작거나 같죠? 예, 참이에요. 그러면 move예요. 아, 또 한 칸 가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더하라네요. 얼마를 더해요? 이를 더해요. 이하고 일하고 더하니까 삼이 되겠네요. 그리고 다시 올라가요. 그랬더니 i는 다시 일을 더하래요. 그랬더니 이에다가 일을 더하면 삼이에요. 그리고 삼은 오보다 작거나 같다. 예, 참이죠. 그러니까 또 한 칸 move를 해요. move를 하고 난 뒤에 또 뭘 해요? 여기까지 가요. 그랬더니 여기다가 삼을 더하래요. A에다가 i를 더해라. i는 얼마? 삼. 그랬더니 육이 돼요. 그리고 다시 올라갔어요. i에다가 다시 일을 더하래요. 그래서 i가 사가 됐어요. 여기다 일을 더하니까 사가 됐죠. 그리고 사는 오보다 작거나 같죠. 예, 참이에요. 그럼 또 다시 move를 해요. 이해가 되나요? 그리고 난 뒤에 또 다시 a는 a 플러스 i를 하래요. a에다가 플러스 i를 하래요. i가 얼마? 사.
그래서 하니까 십이 됐네요. 그리고 다시 돌아가요. 돌아갔더니 얼마가 돼 있어요? i에다가 다시 일을 더하래요. i에다가 더하기 일을 해요. 그랬더니 뭐가 돼요? 오가 됐어요. 오가 돼서 올라갔더니 어떻게 돼요? 오는 오보다 작거나 같다. 예, 맞죠? 같죠? 오는 오보다 같죠? 오하고 같으니까 참. 그래서 또 한 칸 앞으로 가요. 그리고 다시 더하라네요. 요거랑 i를 더하래요. 얼마가 돼요? 십오가 되겠죠. 이 십오가 되는 이 상황이 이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다가 프린트 해볼게요. 프린트 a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얼마가 출력돼야 정상일까요? 네, 십오가 정상이겠죠. 자, 그래서 실행을 하면 이렇게 할 수 있죠. 이제 실행 한번 해볼게요. 다시 그대로 실행을 쭉 하는데 변화가 없죠. 왜? 프린트라는 걸 안 했으니까. 자, 여기서 프린트 한번 해볼게요. 모드에서 프린트 얼마? a를 해볼게요. 실행. 십오라는 걸 할 수 있죠. 어, repeat에서는 이런 계산식이나 이런 중간중간에 두 줄 이상의 명령들을 넣기가 힘듭니다. 그죠? 그런데 여기 for문에서는 사용자 정의 함수로 만들어서 반복시키는 거와 같이 사용자 정의 함수 안에 들어있는 내용을 계속 반복하는 것처럼 얘도 똑같이 반복할 수 있는데 그 사용자 정의 함수 만든 것을 repeat으로 동시에 반복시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멋지죠? 그러면서 이 i 변수를 내가 그 안에다가 똑같이 반복할 수도 있어요. 와, 멋지죠? 자, 이런 식으로 repeat을, 아니, 어, for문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for문을 좀 다른 방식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집에서 이걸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여기서 일단 제가 하라는 걸 한번 해보세요. 여기 크롬에 오셔가지고요. 크롬에서 어, 이공일팔 코딩 파티라고 한번 입력해 보세요. 이공일팔 코딩 파티. 자, 요렇게 이공일팔 코딩 파티라고 검색을 하시면 여기에 이공일팔 코딩 파티 코들리, 누구나 쉽게 시작하는 코딩이라는 게 있어요. 자, 이공일팔 코딩 파티에 가셔가지고 코들리를 클릭을 해요. 그리고 회원가입을 하셔도 되고 회원가입하지 않고 해도 되는데요. 계속 이어서 하려면 이걸 가입을 하십시오. 그리고 어, 인증을 받으면 여기 다 문제를 다 풀면 인증을 주거든요. 인증서. 그걸 캡처해서 저한테 오시면 제가 만난 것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오늘은 일단 저는 가입을 안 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남자고요. 중학생이고요. 이 학년이에요. 완료. 자, 그리고 여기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이런 게 있어요. 여기 미로 찾기, 이렇게 미로 만들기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근데 저는 일단 초급 미션 해볼게요. 그리고 이거 우리 토마토 줍기하고 똑같아요. 토마토 줍기에서 행하고 똑같은데요. 자, 여기 똑같이 생긴 얘를 여기 도착까지 보내려면 한 칸, 두 칸, 세 칸을 가야 되겠죠. 여기 있죠. Move. 그죠? Turn left, turn right. 얘는 turn right도 있어요. 그래서 move를 몇 번? 하나, 둘, 셋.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어, 이게 자바 소스거든요. 자바 코드로 이렇게 쭉쭉 나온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실행, 요 화살표, 화살표 두 개짜리를 누르면 빠르게 이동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첫 단계를 성공했고요. 우리는 오 단계까지 빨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단계로 바로 가려고 하니까 오 단계가 바로 안 가지더라고요. 무조건 풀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 푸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 단계까지 왔습니다. 오 단계 왔을 때 여기 보시면 이런 명령어가 있죠. var var이라는 게 내가 변수 i를 선언하겠다라는 건데 우리는 어, 플레이봇에서는 이걸 할 수도 있고요. 이거 생략할 수도 있어서 우리가 생략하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i는 일, i는 삼보다 작거나 같다, i 플러스 플러스. 우리는 아까 i는 i 플러스 일이라고 선생님이 적어줬었죠. 요거를 다르게 적으면 이것을 이거하고 똑같은 게 i는 i 플러스 일이라고 똑같이 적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적은 거고요. 좀 짧은 명령으로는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자, 이해가 되셨습니까? 네. 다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보면은 블럭을 안에 블럭 안에 블럭은 원하는 횟수만큼 반복할 수 있습니다. 반복 블럭에 있는 숫자를 선택해서 반복 횟수를 정할 수 있어요. 반복을 어, 반복 블럭을 이용하면 사용하는 블럭 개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죠. 자, 요거 잘 보세요. 이게 아까 그 for문 제가 설명했던 거랑 동일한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for i가 여기가 시작값, 그죠? 시작. 다음 여기가 어떻게 돼 있어요? 조건식. 다음 요거는 증감. 그래서 일씩 증가해라 라고 하는 거죠. 일씩 증가. 그리고 어떤 것을 얘를 반복하는 거죠. 반복할 때 이렇게 이 색깔 안에 들어와 있는 거. 그래서 여기서 괄호 열고 여기서 괄호 우리는 닫았었죠. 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번만 풀어볼게요. 자, 실행해 보면 이거예요. 얘를 여기까지 보내는데 블럭 두 개만 가지고 하래요. 두 개만 가지고. 그래서 사용하는 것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를 들면 이거죠. 원래는 이렇게 풀어야 되는 거죠. Move를 몇 번 해야 돼요? 하나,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을 해야 돼요. 이것만 해도 벌써 블록 수가 초과가 됐죠. 그래서 사용하는 것이 반복문입니다.
반복문을 넣고 그 반복문 안에다가 내가 앞으로 이동해라 라는 것을 넣은 거죠. 자, 그랬더니 여기 코드가 나온 거 보세요. 여기 코드 나온 거 보시면 아마 좀 더 이해가 잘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네, 어, 요거 좀 옮길게요. 아까 자꾸 부딪히네요. 여기 됐다. 자, 여기서 for 하고 여기가 초기값, 증가, 아, 여기가 조건식, 여기가 증감이죠. 그리고 여기 보세요. 이렇게 괄호, 괄호 똑같죠. 그게 이런 모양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괄호 닫고 여기서 괄호 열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괄호 안에 들어있는 무엇을 반복해라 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시작값, 끝값, 증감값 이렇게 요 모양이 이렇게 된다라는 거 이해하실 수 있을까요? 그리고 실행 한번 눌러볼게요. 빨리 가라. 슉슉슉. 요거 반복되는 거 보이죠? 어? 도착하지 못했대요. 여기가 이밖에 안 돼서 그렇죠. 이. 그래서 두 칸 간 거예요. 근데 여기를 우리가 얼마로 바꿀 수 있었죠? 칠로 바꿔야 되겠죠. 아, 팔로 바꿔야 했나요? 팔로 바꾸고 실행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블록 성공. 자, 여기 보시면 두 개의 블록만 가지고 여덟 칸을 갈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게 반복문 for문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리고 다음 것도 한번 풀어볼까요? 이거, 이거를 꼭 통과를 해야지 다음 걸 풀 수 있네요. 통과, 다음 단계. 저도 다음 단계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캐릭터 도착했습니다. 시작. 자, 이번에는 꺾어서 가야 되네요. 이것도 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 하나, 둘, 셋 꺾고 하나, 둘, 셋 앞으로 한 칸 더 가야 되네요. 그 말은 이렇게 하면 되겠죠. 요렇게 놓고 앞으로 가는 걸 몇 번? 하나, 둘, 세 번. 다음에 오른쪽으로 돌아야 되겠네요. 오른쪽으로 도는 거. 이거는 오른쪽 그 turn left 세 번 해가지고 할 필요가 없겠죠. Turn right가 있으니까. 다음에 바로 하나, 둘, 셋, 네 번 가면 되겠죠. 여기서 무브를 몇 번? 네 번 이렇게 바꿔주면 돼요. 자, 여기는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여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도 있네요. 이거는 일씩 빼는 거, 이거는 일씩 더하는 거죠. 그래서 총 목표 블록 수는 다섯 개, 사용 블록 수는 다섯 개. 블록 다섯 개 가지고 이만큼을 이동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반복문이 이렇게 효율적으로 사용된다라는 거예요. 그때 for문을 잘 이용하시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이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건 점프네요. 점프. 요거를 점프해라. 점프해라. 점프해라 라는 거네요. 네.
점프는 다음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어, for문을 이해하시면 좀 더 효과적으로 이해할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까지 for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어, 좀 더 다양한 예제는 여러분들이 이해할 어, 다른 예제들을 보면서 해결할 수 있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그레이스를 받길 바라며 바이바이.